안녕하세요. 잘 나가는 기업들이 IT 장애에서 살아남는 법 웨비나 발표를 맡은 베스핀 글로벌 씨엠피 개발팀의 김의종이라고 합니다. 어, IT 세상에는 굉장히 다양한 IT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어, 웹에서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서비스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이 발전하면서 모바일 서비스도 굉장히 다양하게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서비스들은 일반적으로는 안정성이 굉장히 높아서 저희가 뭐 특별히 장애를 느낄 수 없을 수도 있지만 간혹 일시적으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는 장애 현상에 맞닥뜨리게 되는 경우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두 가지 사례에 대한 장애 사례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페이스북 접속 장애 사례입니다. 페이스북 접속 장애 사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사일에 발생한 사례로 페이스북 서비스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 왓츠앱, 오큘러스 서비스 및 페이스북 메타 기업 내부 서비스에도 영향을 끼친 굉장히 큰 장애 서비, 장애 현상이었습니다. 접속 장애 현상은 일곱 시간 만에 해결이 되었는데 공식적인 원인을 메타사에서 밝히지는 않았지만 디엔에스 장애 또는 비지피, Border Gateway Protocol 업데이트로 인한 오류로 추정되는 사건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구글 로그인 장애 사례입니다. 구글 로그인 장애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 발생한 현상으로 지메일뿐만 아니라 구글 관련된 전체적인 서비스에 로그인을 할 수 없는 현상이 발생한 사례입니다. 로그인 장애 현상은 사십오 분 만에 해결이 되었는데 구글은 자사의 인증 시스템에 문제가 있어 로그인을 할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짧게는 한 시간 미만의 장애가 발생하기도 하고 길게는 수시간 또는 수일에 걸쳐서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는 장애 사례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IT 서비스 운영에는 다양한 장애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말하는 장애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문맥적인 장애는 서비스에 영향을 미치는 인적 장애, 시스템 장애, 기반 구조 장애 등과 같은 통제 가능한 요인들에 의한 시스템의 기능 저하 및 고장을 의미합니다. 사실 여기에서 말하는 장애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프라적인 측면과 애플리케이션적인 측면 모두 해당하는 포괄적인 개념으로 이해하고 접근을 해야 합니다. 장애는 단순히 발생을 하고 빨리 처리하는 부분뿐만 아니라 장애가 가급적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에도 많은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일반적인 장애 프로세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IT 서비스를 운영하게 되면 모니터링 도구를 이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모니터링 도구를 이용했을 때 모니터링 도구로부터 알림, 알람이 발생을 하게 되고 이는 상황실에서 알람이 발생한 것을 캐치하게 됩니다. 이렇게 상황실에서 발생한, 상황실에서 인지한 알람은 장애 전파를 통해서 적절한 담당자에게 장애가 발생했다는 사실을 알려주게 되고, 장애에 대해서 noti를 받은 담당자는 장애의 원인을 파악하고 장애에 대한 적절한 조치를 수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장애 처리를 완료하게 되면 장애에 대한 리포트, 장애 보고서를 작성하여 추후 유사한 장애가 발생했을 때라던가 장애를 예방하는 데 적절한 날리지 베이스로 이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일반적인 장애 프로세스는 사람이 사람에게 전파를 하고 사람이 처리를 해야 하는 인적 리소스 기반으로 이제 장애 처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 답변 시간이 지연이 되거나 처리 시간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게 되는 그러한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럴 때 incident 관리 도구를 이용하게 돼, 이용해서 자동화를 하게 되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리소스를 굉장히 경감시킬 수 있는 큰 장점이 존재하게 됩니다. Incident 관리 도구를 이용하게 되면 크게 네 가지 영역에서 장점이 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cost saving입니다. Incident의 발생이나 전파 처리의 전체적인 과정을 자동화할 수 있기 때문에 적은 인력으로도 서비스 운영이 가능하게 되고, 이는 이제 그 운영 인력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인적 리소스를 줄일 수 있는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알림 누락 방지입니다. 기본적으로 incident 관리 도구는 escalation 기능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첫 번째로 incident에 대한 발생 알람을 받은 사용자들이 적절한 조치를 수행하지 않았을 때 다음 사람에게 알람 전파를 확대하여 알람이 누락되지 않고 처리될 수 있도록 하는 기- 서비스 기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능을 통해서 상위 단계 담당자에게 알림을 전파하여 알림이 누락되지 않고 적절하게 처리될 수 있도록 조치해 줍니다. 세 번째로는 알림 중복 제거 기능입니다. 중복이거나 중요하지 알람을 제거해서 운영 담당자가 확인해야 될 알람에 집중할 수 있게끔 하고 중요한 알림을 놓치지 않고 처리할 수 있도록 알림의 소음에서 해방시켜 줍니다. 마지막으로는 퍼포먼스 측면인데요. 케이피아이 기반의 퍼포먼스를 측정할 수 있게끔 해서 평균 이제 인지 시간 엠티티에이, 평균 확, 어, 처리 시간 엠티티알에 대한 측정 엠티티알에 대한 측정 및 관리를 용이하게끔 하게 해서 팀별 또는 개인별로 케이피아이에 의한 퍼포먼스를 측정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을 통해서 incident 관리 도구를 이용하게 되면 굉장히 효율적인 장애 운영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러면 모니터링 서비스와 incident 관리 서비스를 한번 비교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링 서비스는 서비스의 운영 중 발생할 수 있는 이슈나 오류에 대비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기록하는 행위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크게 인프라 모니터링과 애플리케이션 모니터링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 우리가 잘 알려진 이제 모니터링 서비스는 어, 이제 삼 대 public 서비스, public 클라우드 서비스, 아마존의 이제 CloudWatch라던가 애저의 Alert, 그다음에 구글 클라우드의 구글 클라우드 모니터링과 같은 서비스가 존재하고요. Datadog, New Relic, Prometheus와 같은 이제 잘 알려진 모니터링 서비스뿐만 아니라 국내에는 이제 와탭이라고 하는 이제 널리 알려진 이제 모니터링 서비스가 존재합니다. Incident 관리 서비스는 서비스의 중단이나 품질 저하를 일으킬 수 있는 IT 이슈를 관리해서 서비스 품질을 최대한 높은 수준으로 유지하는 행위를 할 수 있는 서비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니터링 서비스에서 알려주는 이상 현상들 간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어떤 팀이 확인해야 되는지 구분하고 이를 쉽게 빠르게 처리할 수 있도록 모든 이제 프로세스를 지원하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외에는 PagerDuty, Opsgenie, Splunk On-Call과 같은 서비스가 존재하고요. 국내에는 AlertNow 서비스가 대표적입니다. 지금 보시는 모니터링 서비스와 incident 관리 서비스는 약간의 role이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모니터링 서비스는 이슈를 탐지하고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 집중이 되어 있다면 incident 관리 서비스는 이슈에 대해서 알리고 빠르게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니터링 서비스와 incident 서비스를 같이 관리, 즉 통합해서 운영을 한다면 더 효율적인 서비스 운영이 가능합니다. 어, 다양한 알람을 통합해서 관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notification 채널을 통해서 이슈 전달에 대한 정확도를 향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엠티티에이, 엠티티알 지표를 관리하고 개선할 수 있기 때문에 팀원들의 생산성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네, 방금 언급드렸던 AlertNow 서비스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ertNow 서비스는 SaaS 기반의 다양한 환경의 모니터링 도구에서 발생하는 알람을 통합 관리하고 신속한 대응을 지원하여 비즈니스를 지켜주는 국내 최초의 알림 통합 관리 솔루션입니다. 하루에도 다양하고 많은 알림이 존, 알람이 존, 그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런 알람에 대해서 이제 AlertNow 서비스로 통합해서 수집하고 관리할 수 있고요. 이러한 발생한 알람에 대해서 적절한 사용자들이 알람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중복 제거 규칙, routing rule 규칙, 그 다음에 개인 설정에 대한 notification 규칙을 통해서 right time, right person 알림을 전송해서 incident에 대해서 빠르게 처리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솔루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AlertNow 서비스는 기본적으로 integration, 서비스, escalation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니터링 도구로부터 다양한 알람이 발생하게 되면 integration을 통해서 수집을 하게 되고요. Integration에 존재하는 routing 규칙을 통해서 서비스와 매핑하는 규칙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들어오는 알람에 대해서 키워드 매칭이나 다른 여러 가지 규칙들을 통해 하나 이상의 서비스에 매핑을 시킬 수 있고요. 이렇게 매핑을 시킨 서비스들은 여러 가지 규칙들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규칙이 incident에 대한 생성 규칙과 그 다음에 아, incident의 생성 규칙이 있는데요. Incident 생성 규칙에는 생성 제한 규칙과 긴급도 규칙을 네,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Incident에 대한 생성 제한 규칙은 중복에 대한 알림을 제거하고 그리고 적절한 사용자들에게 알림을 매핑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생하는 다양한 incident들에 대해서 누가 수신자가 되어서 알림을 받아야 되는지, 아니면 어떤 중복에 대한 규칙들을 적용해서 동일한 알람이 발생을 했을 때 incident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지를 incident 생성 규칙을 통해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incident 생성 규칙을 통해 발생한 생성된 incident는 escalation 규칙을 통해서 적절한 사용자에게 알림을 전송하게 되고요. 이때 이제 개인마다 설정하게 된 알림 규칙을 통해서 개인 설정에 의해서 적절한 notification 수단으로 알림을 전송하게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알림 수단을 통해 notification을 받은 사용자들은 알람이 왜 발생을 했는지 원인을 분석하고 그 분석된 내용을 통해서 적절하게 알람을 이제 조치하고 알람에 대한 상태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전반적인 과정을 AlertNow 서비스를 통해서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니터링 도구를 통해 탐지된 알람을 AlertNow의 incident로 관리하게 되고, 이 incident는 즉 IT 서비스에서 말하는 장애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장애를 효과적이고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것이 이제 AlertNow가 가지는 주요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이제 실제 처리해야 될 이벤트의 단위인 incident가 생성이 되게 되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raw 데이터, 실제로 incident로 만들어지지 않는 데이터든 경고라는 이제 alert이라는 데이터를 통해서 나중에 발생한 이벤트에 대한 이력을 확인하거나 적절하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AlertNow 서비스를 이제 사용하게 되면 어, 운영 비용도 감축시킬 수 있고, 그다음에 통합해서 모든 알람에 대한 통합 관리가 가능할 뿐만 아니라 확장성까지 확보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효율적인 모니터링 알람 관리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 이상의 모니터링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엔 다수의 모니터링 툴에서 발생하는 알림을 AlertNow로 통합해서 관리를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여러 모니터링 서비스에서 발생하는 알람을 알람의 중요도에 따라서 메신저, 에스엠에스, voice call 등 다양한 notification 수단을 통해서 수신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알림을 받았지만 incident가 적절하게 처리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escalation 기능을 통해서 단계별로 수신자를 지정해서 알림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cost에 대한 관리 및 customizing입니다. 어, 일반적인 운영 인력, 엔오씨 인력을 AlertNow로 자동화를 대체함으로써 어, 운영 비용을 약 십 퍼센트 정도 감소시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상용화된 모니터링 툴뿐만 아니라 이제 고객사 내부의 모니터링과의 integration을 제공하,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빠른 고객 응대를 통해서 여러 가지 수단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전화 또는 이메일을 통해서 고객의 요구사항에 이제 이십사 시간 응대한다는 네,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세 번째로 이제 이십사 시간 안정적인 서비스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소수의 인력으로 운영과 개발을 동시에 하는 기업들의 이제 효과적인 scheduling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효율적인 알림을 관리할 수도 있고요. 리포트 기능을 통해서 서비스의 운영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즈니스 알림을 통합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IT 서비스에 발생한 장애, 장애 이벤트만 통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전사에 필요한 알림을 모두 AlertNow 서비스로 통합할 수 있는 기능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그 기능을 통해서 팀별로 이제 다양한 알림을 수신하고 관리하고 구성할 수가 있고요. 수동 알림을 통해서 서드 파티에서 발생하는 알림뿐만 아니라 사내 공지 목적의 게시물을 게시하여 이 내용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할 수 있는 그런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장애 IT 서비스에 발생할 수 있는 장애의 유형과 AlertNow 서비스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 지금부터 어, 화면을 옮겨서 데모 환경에서 실제 AlertNow 서비스의 어떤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AlertNow 서비스 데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AlertNow 서비스에 처음에 접속했을 때 볼 수 있는 incident의 목록 화면입니다. Incident의 목록 화면에서는 처리되었거나 처리되지 않은 incident들에 대한 간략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incident에 대한 제목과 상태, 생성 일시, 그 다음에 그 등록된 서비스에 대한 이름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incident 목록을 클릭하게 되면 이제 우측에 incident에 대한 간략한 정보를 볼 수 있는 사이드 화면이 표시되게 됩니다. 전체 화면을 클릭했을 때 incident에 대한 좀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Incident는 기본 정보, 상세 정보, 첨부 파일, 그리고 활동 이력 네 가지 영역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Incident의 기본 정보에서는 이제 third party 모니터링 서비스를 통해서 발생한 이벤트들이 AlertNow 서비스에 들어왔을 때 부여받는 가상의 여러 가지 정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서비스, 긴급도, 담당자, routing 규칙, integration 규칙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정보는 상세 정보입니다. 상세 정보는 third party 모니터링 서비스에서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부여받은 여러 가지 정보들이 AlertNow에 넘어온 raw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메시지 형태라고 해서 key value 형태로 확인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원시 데이터 탭을 클릭하게 되면 익숙한 JSON payload 형태의 메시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런 원시 데이터나 메시지 형태의 상세 정보를 통해서 incident가 발생한 원인을 분석하고 적절한 조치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첨부 파일 영역입니다. 첨부 파일은 많이들 사용해 보셨기 때문에 굉장히 익숙한 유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파일 찾기 버튼을 눌러서 특정 파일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파일의 탐색기 또는 Finder에서 특정 파일을 drag and drop을 해서 파일에 대한 업로드를 수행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단일 파일 십 메가 이하의 파일 최대 다섯 개까지 업로드하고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활동 이력입니다. Incident는 크게 생성, 확인, 종료라는 세 가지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상태의 변화에 따라서 incident에 대한 생명주기, 라이프 사이클이 결정이 되는데요. 이런 라이프 사이클의 흐름에 따라서 적절한 이벤트가 발생을 하게 되고 이 이벤트에 대한 내용들을 timeline 형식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가장 아래쪽에 incident가 생성되었습니다 부터 해서 incident의 상태가 확인이 되고 종료로 상태가 바뀌는 부분을 이 활동 이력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활동 이력에는 주요 timeline에 응답자라는 버튼이 위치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응답자 버튼을 클릭했을 때 어떤 사용자들이 어떤 알림 수단을 통해서 알림, notification을 수신하였는지에 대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지금 제가 이메일, 카카오톡, 에스엠에스, voice call, 그리고 모바일 앱 크게 다섯 가지로 지금 알림을 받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요청, 대부분은 요청 성공이지만 이제 voice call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전화를 받지 않고 거절 버튼을 눌렀기 때문에 수신에 실패하였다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 이벤트 단계마다 어떤 사용자들이 알림을 받았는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timeline에 대한 이벤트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좀 더 상세히 살펴보게 되면 incident가 생성이 되고 이제 일 분 만에 escalation의 진행 상태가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변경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데모를 위해서 제가 escalation 규칙을 임의로 일 분으로 조정을 해서 이러한 이제 결과를 낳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escalation은 incident가 생성이 되고 incident의 상태가 변경이 되지 않고 일정 시간이 경과했을 때 다음 단계로 이제 그 incident의 escalation 단계가 승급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escalation 단계가 계속 이 단계뿐만 아니라 설정하기에 따라서 삼 단계, 사 단계 이렇게 단계가 올라가게 되고 각 단계마다 다른 사용자들이 알림을 받을 수 있도록 설정하고 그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 단계까지 진행을 하고 제가 웹에서 incident의 상태를 확인으로 변경을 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 incident에 대한 내용을 파악하고 간단한 코멘트를 추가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incident에 대한 상태를 종료로 변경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확인, 확인에 대한 이력과 종료에 대한 이력 마지막에 웹과 에스엠에스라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지금 이 의미는 어, 확인으로 상태 변경을 했던 건 웹에서 수행을 한 결과이고 어, incident의 상태를 종료로 변경한 것은 에스엠에스의 이제 two-way 기능을 통해서 incident의 상태를 변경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AlertNow에는 굉장히 다양한 수단의 알림 규칙들을 적용하고 알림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이메일을 제외하고 모든 알림 수단은 어, 직접 incident에 대한 상태 변경을 하기 위해서 굳이 웹 화면에 접속하지 않고도 알림을 받은 수단을 통해서 incident의 상태를 변경할 수 있는 two-way 상태 변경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incident 종료 때 에스엠에스를 통해서 incident의 상태를 변경을 한 것을 네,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데모 환경을 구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incident에 대한 전반적인 라이프 사이클을 관리하고 이 이력에 대해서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incident에 대한 내용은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고 각각의 영역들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적절하게 incident를 관리하고 네, 처리할 수 있는 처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제공해주고 incident의 상태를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AlertNow의 가장 핵심적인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incident에 대한 실제 라이프 사이클을 관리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그 이후부터는 조금 더 설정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주요한 기능들에 대해서 간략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실 내용은 서비스입니다. 서비스는 incident들을 논리적인 그룹으로 묶은 일종의 grouping 기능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서비스에는 여러 가지 설정들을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설정을 진행하게 되면 발생한 incident가 어떤 서비스에 연결되느냐에 따라서 각각의 서비스에 설정된 규칙들이 적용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integration입니다. 현재는 서비스에서 연결된 integration이 이제 표시가 되게 되어 있고, 여기에서는 제가 임의로 데모용으로 만든 integration이 standard 타입으로 integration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Integration은 조금 뒤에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routing 규칙입니다. Routing 규칙에서는 어떤 사용자들이 알림을 받도록 설정을 할 것이냐에 대한 규칙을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선택할 수 있는 규칙은 특정 사용자를 한 명만 등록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팀 개념이 있어서 모든 팀의 구성원들이 팀, 모든 팀의 구성원들이 알림을 받을 수 있도록 설정을 진행할 수도 있고, 아니면 팀 구성원 중에 랜덤한 팀원 한 명이 알림을 받도록 설정하는 기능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스케줄 기능이라고 해서 로테이션 근무, 어, 교대 근무를 하는 이제 여러 기업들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 스케줄 기능 같은 경우에는 반복 주기와 각 반복 주기별 사용자를 등록해서 그런 로테이션 근무에서 적절한 사용자들을 이제 매핑시켜서 해당 시간대에 발생한 incident에 대해서 알림을 받는 사용자를 결정하는 그런 규칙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스케줄을 등록할 수 있을 뿐더러 이제 escalation 기능이 있어서 escalation 기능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incident가 적절하게 처리가 되지 않으면 다음 단계에 있는 사용자들에게 알림을 전파를 확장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escalation 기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규칙들을 적용할 수 있고요. Incident의 생성 규칙은 생성 제한 규칙과 긴급도를 설정할 수 있는 규칙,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생성 제한 규칙은 incident에 대한 중복을 어떤 규칙을 통해서 중복을 제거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을 결정하는 규칙입니다. 그래서 시간대, 일정 기간 동안 제목이 동일한 incident들에 대해서는 하나의 incident만 생성해서 관리를 하겠다라고 하는 이렇게 중복에 대한 알림을 제거할 수 있는 네, 그런 기능을 제공해 드린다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긴급도 같은 경우에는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 특정 긴급도로 매핑을 시켜서 이러한 긴급도를 통해서 나중에 개인별로 긴급도별로 어, 알림 수단을 다르게 선, 선택한다거나, 예를 들면 저는 이제 매우 높음으로 지금 긴급도를 설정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 설정에서 매우 높음일 때만 전화를 voice call을 받을 수 있도록 설정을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긴급도와 매칭을 해서 각각의 다른 알림 수단을 통해서 알림을 받도록 설정해서 네, 서비스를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서비스에는 굉장히 다양한 규칙들을 설정할 수 있고, 이런 규칙들을 통해서 좀 더 효과적으로 incident를 관리하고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기능은 integration 기능입니다. Integration 기능은 네, integration 메뉴로 직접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integration 생성 화면으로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Integration 생성 화면은 어떤 이제 모니터링 서비스를 연결할 것이냐를 결정하는 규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약 서른 가지 정도의 third party 모니터링 서비스를 연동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 아까 앞서서 이제 발표 자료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각 씨에스피에서 제공하는 모니터링 서비스뿐만 아니라 어, Datadog, Prometheus와 같은 잘 알려져 있는 이제 모니터링 서비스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메일과 standard 타입에 조금 더 formal하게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integration 타입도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이메일 integration 같은 경우에는 어, 설정을 완료하게 되면 수신을 할 수 있는 이메일 주소를 발급하게 됩니다. 이런 이메일 주소를 이메일을 전송할 수 있는 다른 서비스의 수신자로 등록을 해서 이메일 내용, 이메일 컨텐츠를 기반으로 incident를 생성하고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Standard integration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사용하는 RESTful 에이피아이 규격의 메시지 형태를 이제 메시지의 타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가이드대로 메시지를 보내시게 되면 그 메시지 형태에 맞게 이제 incident를 생성하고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integration 유형을 선택하고 integration에 대한 적절한 정보들을 입력해서 제목이라던가 그다음에 이 integration의 이제 이름 지정 규칙이라고 해서 incident의 이름을 지정할 수 있는 규칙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들어온 데이터의 필드들을 구성을 해서 incident의 이름을 이제 적절하게 조합하는 그런 규칙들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그 앞서서 설명드렸던 서비스를 연결을 해서 기본적으로 integration을 통해서 서비스에 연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integration은 어, 고유한 이제 에이피아이 키, integration key를 가지고 있는 webhook 유알엘을 발급하게 되고 이러한 webhook 유알엘을 third party 모니터링 서비스의 notification 채널 또는 이제 webhook 기능에 연결을 해서 기본적인 이벤트에 대한 연동에 대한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내용은 escalation 기능입니다. Escalation은 앞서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어, 각각의 단계를 구성할 수 있고요. 각 단계별로 어떤 사용자들이 알림을 받아야 되는지에 대한 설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앞서서 incident의 활동 이력 부분에서 잠깐 언급드렸다시피 데모를 위해서 임의로 간격을 일 분으로 설정을 한 내용을 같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응답자를 같은 응답자로 이제 등록을 할 수도 있고 각각의 다른 응답자를 등록해서 일 단계에서 일정 시간이 경과했을 때 다른 사용자들에게 notification 알림이 전송되도록 할 수, 이렇게 다양하게 서비스의 운영의 이제 전략에 맞게끔 각각 다양한 사용자들을 응답자에 등록해서 어, 이벤트가 발생, incident가 발생을 했을 때 각각의 응답자들에게 알림이 전파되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기능들을 통해서 AlertNow 서비스의 이벤트, third party 모니터링 서비스와 이벤트를 연동해서 각각의 생성 규칙을 통해서 incident가 만들어지고 이런 생성된 incident들에 대해서 각각의 사용자들에게 알림이 전파돼서 이 incident를 빠르게 인지하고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어, AlertNow 서비스의 핵심이고 AlertNow 서비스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데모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AlertNow 데모 환경에서 AlertNow 서비스에 대한 주요 기능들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내용 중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자유롭게 질문해 주시면 해당 사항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